주말의 시작인 오늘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여기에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질도 탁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곱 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초미세먼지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많은데요. 전일 미세먼지가 잔류하면서 대기질이 탁한 곳이 많겠습니다. 호흡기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으니까요. 호흡기 관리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에서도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호남 지역은 전일 미세먼지가 잔류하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고 곳곳에 비 소식이 잦아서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다만 많은 장맛비가 내렸던 만큼 비로 인한 추가적인 피해가 없도록 미리 대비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